안녕하세요. 이십이 기 전교 부회장 이채훈입니다. 여러분들 여름방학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의 주성고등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 개설이라는 저의 첫 번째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희 주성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에 앞서 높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 위해 주성고등학교의 공식 편집자를 모집하려 합니다. 지금부터 주성고등학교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편집자 모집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성고등학교의 공식 유튜브 채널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만들지 얼마 되지 않은 채널이라 구독자 수가 적어 유튜브에 검색하여도 잘 뜨지 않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영상의 설명란 링크와 주성고등학교 공식 인스타에 있는 링크에 들어가셔서 주성고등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성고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갈 영상에 대하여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장단의 공약 이행 과정에 대하여 올라갈 계획입니다. 또한 학교에 관한 건의사항에 대하여 학교를 발전시켜 나가는 모습을 유튜브 영상에 담을 예상, 예정입니다. 또한 학교 행사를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주성고등학교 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릴 계획입니다. 다음으로는 편집자 모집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집자 모집 대상은 현재 주성고등학교에 재학 중이신 일 학년 학생과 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로나 진학 분야가 방송 편집 쪽에 관련되신 분이라면 더욱더 좋습니다. 또한 총 모집 인원은 한 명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편집자가 하는 일은 위에서 저희가 주성고등학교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리기로 한 영상을 전반적으로 편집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신청 방법은 네이버 폼을 통해 신청하며 신청 기간은 이 영상이 올라가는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칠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신청을 받을 예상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이 기 전교부회장 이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